잘 먹었습니다. 저 댓글 다는 거 아시죠?
아, 그럼. 너밖에 없잖아.
아, 알았어. 고마워.
잠시 십 코트에 있습니다. 의료진 여러분 잘 들리십니까?
중앙 김해 한일, 용인중앙 김해 한일 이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 경기합니다. 관내부 일 조, 관내부 일 조, 평택 B, 팽성 A, 평택 B, 팽성 A 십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두 분 계신데요?
원래
아,
왜
감사했어요.
아, 너무 더럽다.
응?
더러워.
게임하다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 처음 봤어.
많이 뛰었는데.
진짜? 이게, 이게 눈빛에서 그러나? 올라왔을 때? 에헤이.
팀이 뭐야?
응?
우리 팀 팀이
건강삼아. 건강삼아. 재미삼아 그런데 건강삼아. 충청도 쪽에서 일 등하고 왔대.
진짜 똑같은데? 우리 진짜 좀
우와. 이런 보니까 이제 다, 다 놀라운 것 같은데. 나이가 이제 사십 대. 괜찮은 것 같은데, 나는. 원래, 원래 한 팀은 아니었던 것 같아. 뭐가 안 맞아. 아. 와. 잘한다. 이게 조금 올라왔다.
아웃인데?
인 아니야? 아, 라인 묻은 걸로 봤는데.
저럼 대박.
저, 해줘!
오, 너무 하루네.
아, 배고프다.
뭐 하나 까먹고
응? 아, 뭔가, 난 김밥이나 그런 거 좀 있을 줄 알았어. 내일은 좀 사갖고 와야지. 우리가 게임을 안 해서 그러나? 그래서 이게 허기짐이 없나? 야, 저, 뭐, 분위기가 올라올 수 있는데. 분위기가 너무 좋아.
이거 게임 못해.
음, 나, 나 일 세트 때는 그래도 발잘 쳤거든? 잘 쳤어. 근데 이런 앞에
경기장입니다. 오십 대부 육 조, 오십 대부 육 조 안양 스마트 한스타, 안양 스마트 한스타
그 종류도 되게 많고. 아,
내려.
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이 코트. 여기는 여기 아니야? 일 코트 잠깐 돌려서.
그 정이야.
경기합니다. 오십 대부 이 조, 오십 대부 이 조 김해 한일, 인천 양지, 김해 한일, 인천 양지 육 코스로 출전 바랍니다.